안녕하세요. 방울아씨입니다. 오늘은 2024년 갑진년 뱀띠 4월 5월 운세 말씀드릴게요. 먼저 24세 신사생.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있는데 나와 맞지 않으면 빨리 다른 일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그걸 지금 선택하기 좋은 시기예요. 빨리. 지금 나이가 한참, 한참 되잖아요. 지금 그 시기가 왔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다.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근데 아니다 싶으면 빨리빨리 포기를 하시는 게 좋고, 연애사는 왜 나만 왜 이렇게 그지 같냐? 응? 나만 왜 되는 일이 없지? 연애까지? 이분들은 멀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응? 화이팅이에요. 그리고 36세 기사생. 이분들은 자격증 취득이나 공부, 그리고 이런 거를 다시 시작해보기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시기적으로. 그리고 매매나 부동산 이쪽으로 아주 길하다. 응? 그리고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그리고 건강수는 조금 우려된다. 갑상선, 편도염, 편두통 이런 목주위나 여러 또 두통 질환 이런 것에 좀 신경을 쓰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애정운 쪽으로는 아주 좋아요. 사랑이 꽃피는 계절이다. 사랑이 꽃피는 나무도 있죠. 근데 이분들은 여행을 추천드려요. 거기서 더 나은 좋은 세상을 보고 오다 보면 또 나의 그 능력 개발을 할 수 있는 길이 생길 거예요. 그리고 48세 정사생. 노력한 만큼 성과가 따라주지 않는다. 응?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험 보시는 분들, 공부하시는 분들, 내 기대에 못 미친다. 허무하다. 응? 골머리가 아프다. 두통, 우울증. 응? 술 많이 땡기실 거예요, 이분들. 어? 근데 애정운 쪽으로는 아주 무난합니다. 그리고 매매나 부동산 쪽도 이쪽은 또 길해요, 이분들은. 응? 그래서 다 한 가지만 나쁘다고 해서 또 다른 한 가지가 나쁜 건 아니니까 화이팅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60세 을사생. 건강에 유의하시라, 이분들은. 응? 다행히 금전운 쪽으로는 아주 좋아요. 무난하고. 그리고 근데 이게 건강 쪽으로 속쓰림, 응? 간질환, 몸이 가렵다거나 급격한 피곤이 몰려든다 싶으면 이분들은 그게 신호예요. 내가 빨리 병원에 가봐라. 그런 신호라고 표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앞만 보지 마시고 옆도 보고 뒤도 보고 하세요. 응? 외골수. 이분들 외골수들 참 많죠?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이 피곤할 수가 있습니다. 응? 옆도 보시고 앞도 보시고 뒤도 보시고, 응? 그렇게 내 자신을 조금 내려놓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잃어버린 시간에도 다.